안녕하세요, rhino 코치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자세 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쿼트. 자, 자세를 한번 같이 봤는데 일단 이분이 잘하시는 건 어, 불필요한 힘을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은 다 괜찮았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는 것 자체는 좋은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너무 자연스럽게 앉아서 중심이 이렇게 바닥에서 많이 돕니다. 뒤꿈치도 뜨게 되고 너무 앞으로 밀리게 되고. 근데 이게 첫 번째라서 실수겠거니 했는데 두 번째도 똑같이 돌면서 어, 중심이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어, 한번 중심을 일단 중심 같은 경우에 중심만 더 지-, 어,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똑바로 서 있을 때 자연스럽게 발바닥 전체 중심, 내 중심 안에서 어, 그대로 앉아주는 겁니다. 그 지금 서 있는 중심이 그대로 바닥까지 유지가 될 수 있게. 그리고 어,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앉는데 앉는 속도를 조금만 그냥 다리 근육으로 버틴다고도 생각하지 마시고 앉는 속도만 조금만 더 천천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좋은 스쿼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잘 하셨는데 너무 밑으로 그냥 폭격하듯이 떨어져서, 떨어져서 앉아서, 어, 중심이 유지가 안 됐습니다. 이 부분 한번 신경 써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분. 이분은, 어, 소방관이신데 나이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십칠 세이신 걸로 압니다. 체중이 한 오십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시는 분인데, 어, 굉장히 강력하신 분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건 저에게 코칭을 받으신 경험이 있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잘 하시긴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일어날 때 내가 몸통을 세팅하려고 중심이 너무, 어, 뒤로 쏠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뒤로, 이건 뒤로 누운 겁니다. 중심을. 그래서 보면은 들릴 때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엉덩이가 먼저 뜨고 그 다음에 내 중심으로 오면서 바벨이 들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되는 걸 내가 의식해서 아, 나는 이렇게 되는 게 좋아 라고 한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것 같은 경우에 뒤로 너무 많이 기댄 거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시작 자세에서 어, 엉덩이가 지금보다 아주 조금 더 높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그러니까 이 시작 자세를 이렇게 바벨로 잡는다 한다면 이 엉덩이 높이가 살짝 더 높, 높게 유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또 하나는 이 발바닥 전체에서 느껴지는 midfoot이 내가 중심을 어 이렇게 갖고 올 때도 계속 유지가 되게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갖고 오는 데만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갖고 오는 만큼 바닥을 밀어서 이렇게 힘이, 그림을 다시 그려보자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렇게 바벨이, 그림을 좀 이상하게 그리긴 했는데 그냥 여러분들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벨을 잡고 있는 손을 따라서 바벨의 무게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지면까지, 이게 발 지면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하면서 지면까지 오게 되는데 너무 뒤로 와 버리니까 엉덩이가 살짝 낮아지고 중심도 뒤꿈치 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갖고 오는데 내가 이 발바닥 전체의 midfoot이 유지될 수 있도록 어, 지면을 발로 밀면서, 밀면서 갖고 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면을 미는 힘에 의해서 힘이 이렇게 아래에서 올라오게 되고, 따라서 이 상체가 단축된 힘이 만나서 이 온몸이 잠기게 되는 어, 모양이 느낌이 나실 겁니다. 느낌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 제가 데드리프트 하는 모습을 보면은 상체 길이 자체가 어, 짧아지는 모양이 나오는데 실제로도 저는 그렇게 됩니다. 어찌됐든 갖고 오면서 지면을 더 밀어보시고 엉덩이가 너무 낮은 겁니다. 출발하기 전에 한번 그 부분 참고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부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로우 바 스쿼트를 하시는데, 자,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자세 잘 수행하셨는데 지금 보시면은 앉으면서 중심이 앞으로 살짝 쏠려서 그래서 일어날 때 이게 뒤로 튕겨져 올라오듯이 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이 바가 됐든 하이 바든 로우 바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크리피토 같은 경우에 제가 로우 바를 할 때 자꾸 가슴을 숙여라라고 말, 어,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 일단 이거는 약간 의심해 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상체를 너무 세우려고 하는 사람한테 주는 큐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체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은 중심이 앞으로 쏠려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가슴을 바닥 바라본다라는 느낌보다 내가 서서 느껴지는 그 중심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그런, 그냥 자연스럽게 타이트하게 앉았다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앉을 때 중심이 앞으로 이렇게 살짝 쏠립니다. 발바닥 전체가 다 있어도 중심이 앞으로 밀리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어날 때 뒤로 이렇게 밀립니다. 바로 거의 그대로 일어나지가 않고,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러운 근육의 신장 반사가 안 써집니다. 그러니까 후면 앉을 때 자연스럽게 중심이 그대로 유지돼야 엉덩이든 무릎이든 뭐, 아, 엉덩이든 다리든 뭐 내전근이든 모든 근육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서 그대로 튕겨져 올라오게 되는데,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밀리게 되면 뒤에 있는 근육들이 살짝 덜 걸리게 돼서 인위적으로 내가 힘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앉을 때 중심 좀만 더 집중을 해보시고, 그리고 고개 같은 경우에 내가 어, 확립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차라리 지금 앞에 거울이 있는 것 같은데 거울에 보이는 허벅지 정도의 시선을 고정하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분 스쿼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앉기 전까지 이십 초가 정확히 걸렸습니다. unrack하고 나서 이십 초 후에 앉는 겁니다. unrack하고 나서의 이런 오랜 시간 동안 서 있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야구 선수들이 마운드 올라가서 방망이 몇 번 두들리고, 어, 나만의 이런 루틴이 있는 것처럼 스쿼트도 unrack한 다음에 하나 둘 발끝 발끝 앉기, 이렇게 좀 최대한 단순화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서 있으면 집중도 안 되고, 어, 몸에 이런, 어, 중심도 뭔가 불필요한데 힘을 많이 쓰게 돼서, 어, 더 빨리 지치게 됩니다. 자, 스쿼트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하셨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잘 수행하고 계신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보다 조금 더 개선할 만한 여지가 있는 건 앉을 때, 어, 약간 억지로 앞다리를 많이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한 스쿼트긴 하지만 어, 이렇게 근육에 집중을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이 발바닥 전체의 중심을 끝까지 유지해서 그냥 다 앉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근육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써지게 됩니다. 약간 엉덩이가 먼저, 아, 지금도 이 정도도 아주 훌륭하지만 신장 반사도 엉덩이 쓰임도 아마 중심만 더 잘 잡았으면 더 잘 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살짝 앞다리를 쓴다는 느낌보다는 발바닥 전체를 눌러서 그대로 앉아준다는 느낌을 조금 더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분. 자, 스쿼트를 한번 같이 봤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몸에 불필요한 힘을 빼라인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등을 일부러 힘을 줘서 잡고 있습니다. 팔로 등을 쪼아줘서 최대한 좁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상체, 다리, 그림을 너무 막 그리는 것 같은데 어찌 상체 다리가 있는데 힘을 이 부위에 엄청 많이 주게 되면 몸 중간이 딱 끊어지 절단난 것처럼 여기가 잘 잡혀야 하는데 여기가 덜 잡히고 힘이 위로 뜨게 됩니다. 따라서 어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 집중을 해야 할 부위가 이 등상부를 쪼아놓는 게 아니라 호흡을 통해서 몸통을 안정시키고, 예, 잠깐 다시 제가 살짝 가볍게 그림을 따라 어, 그려보자면 약간 뭐 다리가 있고 바벨을 이렇게 쥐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림이 너무 <laughs> 이상한데 어찌됐든 우리가 집중 호흡을 채워서 여기 가슴입니다. 가슴 글씨를 쓰겠습니다. 가슴 여기에 공기를 어, 갈비통, 명치, 명치가 명치에 공기를 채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립 케이지 갈비뼈가 열리게, 그리고 여기다가 집중을 해서 공기를 내밀듯이 그리고 아래로 눌러주듯이 복압을 잡게 되면은 이 몸통 전체가 안정화가 되게 됩니다. 이것만 잘 하셔도, 그리고 언렉만 그냥 견착만 잘 하셔도 그냥 눌리는 힘에 의해서 알아서 몸통이 안정화가 됩니다. 등을 내가 힘을 힘있게 조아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 배, 이 파워 존, 이 배랑 파워 존, 이 부위가 동작을 뭐 주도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중심만 생각해서 그냥 앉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너무 등을 조아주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어, 내가 상체의 힘이 안 풀린다라고 한다면 그냥 그립을 엄청 넓게 하고 해보십시오. 그럼 몸통으로만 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그 부위, 제가 방금 말한 이 포인트를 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구독자 자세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